내곡 IC 석태 있잖아, 석태.
아, 너무 조용하고 너무 느려.
아, 그래. 야, 그 세차장 해갖고 그 많은 돈을 참 버는 거 보면 신기해. 그래도 뭐, 야! 야! <laughs> 야, 이걸 단속하네, 이렇게 얘네들이. 와,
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와, 단속을 세게 하는구나, 쟤네들.
어디를?
아, 아니 오늘 같은 날도 단속을 하네, 비 오는 날도. 그거 그 암행, 암행.
아, 비 오는 날 경찰이 나와 있어?
야, 열심히다. 비 오는 날은 웬만하면 안 해도 될 건데, 그지? 그거 저기 수입 BMW 그거 SUV 잡았네.
그래서 지정 내려갔나 보다. 야, 이 새끼들아, 안에 있지 말고 다 나가.
아, 그렇지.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또 씨발 안에서 술판 벌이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지? 어? 높은 분 나올 때 다 짱 박히는 거지. 나와갖고, 잉?
멍하니 앉아있지 말고 다 나가라는 거지.
야, 영환이가 그쪽도 생리를 잘 알잖아, 그지? 어?
어, 위에서 난리 치는 거지. 어, 가렵지? 모기 물렸나?
영환이는 어떻게 그게 체력 관리도 잘, 내가 볼 때 영환이는 한 150살까지 살 것 같은데, 영환아. 어?
아,
아, 영환이 건강하잖아. 맨날 좋은 거 먹고 다니고, 소식하고, 겁나 느리 먹고, 막 짜장면 한 그릇 몰라 20분 걸리는 거 아니야?
20분이면 빨리 먹는 거지. 천천히.
그래, 그게
안에 있는 양념 플러스 면을 잘
다음
그렇지.
섞어서 먹어야 돼.
의사 선생님이 그 얘기 맨날 하더라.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나보고 빨리 먹는다고 겁내 많이 쳐, 겁내 빨리 겁내 많이 어? 처먹는다고 제발 천천히 조금만 처먹으래 나보고.
어.
나는 얘기가. 아,
생활 습관이 그래서 쉽게 고쳐져.
그래. 그게 아, 내가 진짜 이 생활 습관이 원래 그래서 아니 군대 있을 때부터 그랬어. 해병대는 알잖아. 이게 젓가락도 안 주고 이? 포크도 안 주고 수저만 주잖아.
너 군대 때 바뀐 거야. 너 나랑 자취할 때 학교 다닐 때는 천천히 먹고 건강 엄청 생각했어.
어, 어, 천천히 먹었지. 라면 끓여 먹고. 그래, 맨날 그 나가서 저 윤주랑 애들 맨날 농구하고 그지? 막 그 철봉 타고 그랬잖아.
너 느리게 먹기, 느리게 먹고 건강하게 먹기. 그게 네 컨셉이었거든.
아, 맞아. 우유 하나 먹고 계란 하나 맨날 계란 두 개씩 먹고.
면
응. 맞아.
모든 국물은 먹지도 않았어.
아, 맞아. 근데 군대 가니까 야, 훈련소 가니까 있잖아. 야, 이건 생존이잖아. <laughs> 생존이잖아, 생존. 아, 나, 아, 그때 바뀐 거요, 이게 습관이. 어?
다시 돌아가.
와, 씨.
네가 안 해서 그렇지.
아, 다시? 그래, 그럼 천천히 할까? 야, 나 영환이한테 내가 배운 게 그거요. 야, 이게 친구가 이렇게 천천히 먹는 거 보고 내가 그랬잖아. 아니 나는 진짜 거기서 먹으면 있잖아, 꽃배기 주고 이렇게 한 번 더 주고 막 또 볶아서 또 주고 막 안 바쁘면 한 접시 또 갖다 줘 막 또 먹으라고 막.
천천히 먹는 방법은 쉬워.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뭐?
풀 때 조금씩 푸면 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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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어찌됐건 한 입이거든? 한 숟갈 넘치게 푸나, 반 숟갈 푸나, 입으로 들어가면 추가로 넣진 않잖아.
아, 그래. 내가 이거 천천히 먹는 걸 유튜브에다 찍어서 올려야겠다. 제주아재 식습관 바꿉니다 하고 고기도 어?
그걸
한 1kg를 한 그렇지.
고기도 작게 썰면 돼, 작게.
아,
그러면 한참 먹어.
그러면 또 볶아 먹는 거 아니냐?
근데 그거를 막 크게, 네가 운동하는 사람도 아니고,
또? 응.
크게 썰면 빨리 먹는다니까?
아, 아, 그렇지.
어차피 씹는 횟수는 정해져 있으니까. 뭐, 40번 씹으라는데 그거는 안 되고, 나도 안 되고, 40번 어떻게 씹어.
아니, 아이, 야, 그거 진짜 10번만 씹어도 다 넘어가더라. 그냥 <laughs> 자동으로 넘어가더라.
그리고 이 달어. 안 돼.
아, 이도 아껴야 돼.
이도 달잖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이 아껴야지.
그래, 그래.
난 송곳니가 다 달아가지고 양쪽 다 연장했는데.
그거. 어, 야, 송곳니 두 개, 송곳니만도 가능한가? 임플란트 요즘 많이 하잖아. 임플란트가 낫냐?
아, 그러니까 송곳니가 오래 썼잖아.
틀니가 낫냐? 어.
오래 쓰니까 살짝 닳아서 없어진 거야.
아, 그래서, 아, 그게 가능해?
그래서 그거를 연장한 거지.
붙여서?
옛날 어렸을 때처럼 다시.
아,
이게 그 뭐라고 하지? 송곳니의 역할이 나는 뭘 뜯고 찢는 줄 알았는데, 그거는 이제 육식동물 기준이고, 우리는 육식과 초식이 동시에 가잖아.
어, 어, 어. 아, 사람은 원래 육식 아니야?
그러면 아, 육식, 초식 같이 가지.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맨 끝에는 초식이고, 앞에는 육식인 거지.
아, 아, 어,
앞니로 자른 다음에 송곳니로 하는 역할은, 송곳니 역할은 딱 하나야.
아,
뭘 찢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씹잖아.
아,
어금니하고 씹잖아. 씹을 때 씹다 보면 이 좌우로 움직여.
아, 아,
소처럼. 그때 그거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위턱이 고정이 돼 있고 아래턱이 좌우로 막 움직일 거 아니야.
아, 아, 아,
턱관절이 오거든. 그러면 송곳니가 그 좌우로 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아하. 나는 저기 육식동물인 줄 알았어. 막 그러다가 뭐 초식하는 애들 있잖아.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초식이라고 해야 뭐야? 비건? 생식, 아니 뭐야? 뭐라고 하지? 에이, 그 저기 풀만 먹는 애들 뭐야 그거? 비건? 아니 뭐라고 하지?
비건,
Veg 아니 뭐 아니 뭐야?
vegetarian,
Vegetarian?
Vegetarian.
아유 나 막 걔네들 보면 막 좀 이해를 못 하겠어. 막 아니 그 육식 동물 막 그 저 육식 금지한다고 저녁에 어?
왜?
치킨에 소맥하고 있고 막 이 뭐 하는 거야 걔네들 도대체. 응?
약 600m 앞 한남대교 양재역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아니 아니 나는 막 난 이해를 못 하겠어. 막 개고기는 반대하고 어? 소고기는 오케이고 그건 또 뭐 하는 시츄에이션이야 또. 말고기는 되고 어? 뭐 저기 당나귀는 안 되고 뭐 이건 또 뭐 하는 시츄에이션이야 이것도. 어? 기준이 뭐야 도대체?
잠깐만. 자꾸 전화 온다. 여기 한 통화만 할게.
어, 예, 예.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전화 오셨는데 전화 제대로 못 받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생님? 아니요, 오늘 예? 어우, 예. 어우, 다 말랐다고? 아, 예. 아, 네네. 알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알았습니다. 아니, 근데 저기는 어떻게 했을까요? 저기, 어? 콩이는 어떻게 잘 지낸대요? 몸살 안 난 거예요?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래도 시골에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하면은 저기 아들이 좋았겠네. 가서 오래간만에. 아니요? 저기 여러분들 뭐 맛있는 것 좀 아니 고기라도 한 덩어리 좀 줄 거 그랬어. 그래도 가서 좀 드시고. 아이고. 네. 예, 여기 지금 이제 막 걷고 있습니다. 걷고 마구마구 걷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양재 IC라고. 양재 IC네요. 아, 아시잖아요. 양재 IC요. 뭐 과일 뭐 떨어진 거 사러 가시는겨? 그래도 지금 한 4, 50 되나? 찍나? 3, 40? 하루? 아, 나 모르니, 아니, 몰라서 묻는 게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약 600m 앞 시민의 숲 삼거리에서 더 K호텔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허, 그렇구만요. 알아. 어허,
약 300m 앞 시민의 숲 삼거리에서 더 K호텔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허, 그렇구만요. 몰라서 그러시죠, 좀. 알았슈. 돌아갑시다유. 예, 두 손으로 전화 받고 있습니다. <laughs> 잘 지내시죠? 아이고, 예, 뭐 통화 중이신지 않나? 그러니까 제가 통화 중에 전화 오셔서 제가 아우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상담 중이신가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유, 저야 뭐 항상 아시잖아요. 쉴 수가 없잖아요. 식당이 쉬어야 제가 쉬잖아요. 150개 식당들이 한 번에 쉬어야 제가 쉬는 건데 쉬질 않네. 어떻게 된 게. 돌아가면서 쉬니까 나는 쉴 수가 없어. 어떻게 된 게. 네, 저 거기 지나왔는데 조금 전에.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지금 예, 거기에 조금 전에 거기 지나왔는데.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양재 이제 양재에 일이 있어서 거래처 있어서 잠깐 양재 지금 방금 넘어왔지. 그쪽에 있다가 거기 이제 신도시 쪽에 요즘에 많이들 가게들 신도시 쪽에 오픈하잖아요. 그래야 돈이 되잖아. 피 받고 넘기려면. 그래서 신도시 쪽 저도 많이 돌아다녀요. 음. 또 뭐가 들어와요? 아, 토지. 아, 어, 어, 엄청나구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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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았어요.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잘 듣고 있어요. 예, 예. 블루투스라 끊겼나? 예, 예. 응? 응? 아우, 제가 지금 여유 자금이 없어서요. 투자하느냐고. 아, 아, 나눠서. 예. 자, 잠깐만요. 음, 음, 네네. 아, 예, 예, 예. 잠깐만요. 제가 잠깐 여기 거래처 왔는데, 예, 양재 계속 전화 와서, 예, 제가 또 전화 드릴게요. 제가 여기 계속 또 다 와갖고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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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김 회장, 아, 그럼, 야, 내가 맛없는 집 가서 밥 먹겠냐? 기본은 하는 데 가지. 기본 이상. 아, 근데 탑차를 타고 다니면 좋은 점이 있어. 예, 근데 그렇게 하잖아. 그렇게 해도 있잖아. 한 3개월에 한 번씩은 끊겨. 어? 아니, 뭐, 저 스마트폰으로 신고하든가. 그 있잖아. 그 남, 그, 어? 야, 너도 당해봐라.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심리 있는 애들. 어? 웬만하면 단속 나온 애들은 안 끊어. 되도록이면 그냥 가지, 그냥. 뻔히 그 저 몇 분 정차하는데, 어? 그 끊으면 뻔히 하루 일당 날아가는 거 아는데, 어? 뭐 저 승용차도 마찬가지잖아. 마찬가지긴 한데. 어? 그래서 솔직하게 나 같은 사람 저기 뭐 강남구청 가갖고 막, 어? 소주 붓고 몸에다가, 해? 어? 안 그래? 휘발유도 아니고 소주. <laughs> 그래 안 그래? 어? 똥 싸고 다니면 어떻게 할 거야? 강남구청 <laughs> 뉴스 나오지. 어? 어? 야, 강남 저기 구청 입구에다가 막 엘리베이터 안에다가 똥 싸고 다니 <laughs> 뭐 어떻게 할 거야? 어? 뉴스 나올 거 아니야. 왜 그런지 저 새끼가 왜 미쳤나? 어? 어? 왜 똘끼가 또 발동했나? 어? 어. 근데 민원은 무조건 해결해야 하니까, 그지? 나 하루에 한 번씩 똥 싸러 온다고 <laughs> 입구에서 씨, 어? 저 개, 어? 개, 그치? 경범죄지. 이제 개 자갈 이제 물리지 이제 <laughs> 속 고삐 뚫고, 예? <laughs> 끌려다녀야지 이제.
뭐 또? 어? 김 회장 역시 자녀 교육에 또, 야, 아들이 하나면 얼마나 그, 응? 나도 아들이 하나구나. 어? 나도 아들이 하나네. 친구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 왜 그 생각 못했지? 응. 야, 바닥이 뭐 이렇게 떨어졌지? 어? 응. 아, 나는 아이들한테 공부를 하지 마라. <laughs> 네 하고 싶은 거 해라. 와, 씨. 그랬더니 아, 돌아버린다. 맨날 학교에서 불려가. 어? 아빠가 그랬다고. <laughs> 아, 야, 나 진짜 불려갔어. 저번에 초등학교 때. 어? 저기 아빠 집에서 뭐 하냐고. 어? 아니 이것들이 지혜롭게 아빠 설거지도 겁내 잘하고 방 청소도 겁내 잘하고 빨래도 겁내 잘한다고 써야지 이것들이. 그래 안 그래? 어? 그 내가 또 가서 학교 가서 얘기했지. 아, 얘네들이 빼놓은 게 있다. 어? 가사 분담을 하는데 우리는 가사를 분담하는 게 아니고 가사를 두 배를 하게 된다. 내가 하고 애들 또 하고. 어? 제가 <laughs> 한번 설거지를 하면 집사람이 와서 또 설거지하고. 어? 어? 아, 방을 쓸면 애들이 와서 다 다시 한번 쓸게 된다. 이거 분담이 아니다. 어? 누적되는 거죠. <laughs> 중복. 아, 그래서 응? 아, 진짜 불려갔어. 진짜 아빠는 어떤 사람이냐? 어? 뭐 하는 사람? 아, 맨날 아빠 맨날 소파에 누워 있습니다. 이랬. <laughs> 맨날 자요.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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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뭐 하냐 하면은 아, 맨날 해머, 해머, 어? 해머 만지면서 막 씩 웃음을 지으십니다. 막 이렇게 칼 보면서 막. 아, 예. 예전에 그랬잖아. 막 그 해병대 그 정복 있잖아. 문 딱 열면 거기 딱 정면에 보이게 해병대 그 칼 있잖아. 그 예도 이런 거 다 걸어놓고 그랬는데 아, 참 웃겨. 그지? 그게 뭐라고 그지? 부심, 부심. 해병대 부심. 아, 나 요즘에 그 전후에 모임 나고 그러면은 모자만 쓰고 가잖아. 해병대 모자만. <laughs> 아, 아, 부자들이 한 번씩 거친다는 그 동네구만. 창동, 도봉구 그쪽이. 그래 안 그래? 야, 응? 어? 아, 멋지구만. 야, 요즘에 그것도 판다며. 밀키트 밀키트가 아니고 저 뭐야 자가 키트, 수리 키트 판다며. 수리 키트를 판대. 이제 자체적으로 고쳐 쓸 수 있게. 어, 왜냐면 서비스 센터가 너무나 가면 이 유지하기 힘들잖아, 지도도. 나 여기 양재동 이런 데 오면 왼쪽에 산에 저 건물들은 뭐냐, 저 도대체. 응? 언덕배기에 겁나게
약 600m 앞 양재역에서 서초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저 부자, 아, 부자집 TV에 나온 집이구나 저게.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와, 씨. 겁나 허름한 집 하나 있거든. 서초 여기 무슨 뭐냐 여기. 서초 어디야 이게? 가정법원 있는. 아, 씨. 아, 여기 가정법원 이렇게 생겼네. 서초 가정법원 뒤에. 와우. 친구는 말. 어. 야, 그거 저기 막 아무데나 막 뿌리면 안 돼. 그거 막 만능이. 어, 그래. 야, 응, 어, 맞아. 어, 어, 알고 있네? 어? 오, 그 나 그 서프라이즈에서 본 것 같은데 서프라이즈 있잖아. 그래서 아, 아, 야, 친구는 영어를 잘하니까 야, 영어 못하는 언어가 뭐야? 어. 아, 또 스토리를 또, 야, 김 회장은 진짜
약 300m 앞 양재역에서 서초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있어 보이지. 우리도 나도 그래서 야, 어? 그래서 내가 어? JPL이라고 이름 회사 이름을 지으려고 했어. JPL. 어? 뭐냐? 뭔지 맞춰봐. JPL. JPL 커뮤니케이션. 어? 컴퍼니 이렇게. <laughs> 다 그렇게 얘기해. 아 진짜. 어? 그래서 야 그거 아니다. 어? 제주 그래 랩이지 랩. 어? 연구소. 어? 그래갖고 JPL 해갖고 그랬더니 다 아 장두형 피그네 이 새끼가. 아, 지 이름 어? 이름 판다고. 야 그거 아니다. 다시 그래 블랙피그 해갖고 J 피그 피그 랩 앱 연구소. 그렇게 하려고 했었어. 그랬더니 저기 그 어? 세무서 거기 여직원이 자꾸 날 쳐다보는 거예요. 도대체 생긴 건 중국인 같이 생겼는데 또 뭔 짓거리 하려고 하냐고 한국에 와갖고 어? 아, 그런 눈이 쳐다보더라고. 그 어? 그래 저기 조선족으로 보지. 신분증 위조한 걸로 보고. 응? 야 이번에 신분증 다시 나오던데? 그 저기 멋있게 나오던데? 신청해야지. 주민등록증 이번에 뭐지? 뭐 저 뭐야 거기에 무슨 카드 기능 이런 거까지 다 들어가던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 카드 기능에 뭐 신분 뭐 아무튼 뭐 그 다 들어가 그게. 어 여권처럼 나오더라 이번에 내년부터 그거 한대. 인터넷으로 먼저 신청해 놓으래. 어 그렇게 되더라. 그 카드 형식으로 돼 있더라. 뭐 통장 연동할 수도 있고. 야, 근데 그, 아, 그치. 뭘 새로 나오는 거 어떻게 돼 있더라? 뭐 다, 프리패스. 그냥 패스지. 그냥 프리패스잖아. 그거, 저 패스. 생체 등록 그거 해놓으면 인터넷으로. 어, 거기 하잖아. 그게 안 돼? 그거 핸드폰에 다 있잖아. 없어? 에? 그, 페이스, 아, 그거구나. 있을걸? 그, 저, 아니, 아니. 그거, 어, 어, 그거 그냥 들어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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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냥 들어가면 돼. 어, 그냥 거기, 그냥 공항 가서 셀프 등록 있으니까 셀프 등록에서 하면 되지. 공항 가면은 있지. 아, 무조건, 그래. 아니, 무조건 해놔. 그거는 그 줄 안 서잖아. 그냥 바로 패스인데? 그냥. 어, 애들 것까지 해놔. 그, 뭐지? 신분증하고 뭐 보호자 그거만 있으면 되니까. 그거 가면은 그 무인 등록된가 뭐 있을 거야. 그걸로 하면 되지. 어, 줄 서면 귀찮고, 맞아. 뭐, 에, 아유, 나는 씨, 막, 제일 짜증나는 거, 막, 안으로 잠깐 들어와 보라. <laughs> 야, 어? 잠깐 들어와 보라고. 야, 나 저번에 제 카메라 가방 안에 그 뭐가 있었냐면 칼날 있잖아. 자그만 칼날.
그러니까 그 저 커터칼 말고 커터칼처럼 생긴 작은 칼이 있었어. 이렇게 아니 그 저기 뭐야 실밥 일어나고 잘라고 근데 넣어놨는데 잠깐만 들어와 버렸다. <laughs> 카메라 들고 들어오래. <laughs> 어 씨발 좆됐다 나 어? 유심 빼줘야 하나? 뭐 아 저 그랬더니 아니래. 다시 열어보래 안에 다. 응? 이게 뭐 좀 이렇게 위험한 게 들어있으면 그냥 거기서 안 하고 저기 따로 옆으로 들어오라고 하더라고. 양재역.